이 다시 이 피테스트 십칠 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각 디비씨의 크기를 구하라는 문제니까 각 디비씨의 크기를 x라고 두고요. 에이디랑 비씨랑 평행함으로 엇각을 이용하면 이 각도의 크기 x라고 할 수 있어요. 삼각형 에이비디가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여기도 x고요. 자, 한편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잡으면 일단 이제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같을 텐데 이분의 일 비씨와 에이디의 길이가 같죠. 그렇다는 건 이제 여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가 같다는 거고, 길이가 같고 평행함으로 사각형을 그렸을 때 얘가 평행사변형, 그리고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므로 얘는 마름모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변 표시가 가능하고요. 또 이거 중점이니까 여기도 같고 이제 여기도 같으니까 얘가 정삼각형이 되겠죠. 그래서 육십, 육십, 육십이 되는 거고, 뭐 삼각형 비엠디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X, 그러면 마지막으로 외각의 성질을 이용하면 이엑스는 육십 도, X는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. 답은 삼 번이고요.